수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오일 에프비에스 주간뉴스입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의 건강한 식문화와 수산물 소비문화의 확산을 위한 이천십사 어식백세 수산물 페스티벌이 열렸는데요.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수협이 지난 삼십일 양재동 에이티센터에서 이천십사 어식백세 수산물 페스티벌을 개최해 일반 시민들이 수산물 요리를 뽐내고 배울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종구 수협중앙회장과 김영석 해양수산부 차관을 비롯한 내빈과 시민 등이 참석한 이번 페스티벌은 수협이 추진하고 있는 어식백세 국민건강 캠페인에 대한 국민적 관심과 확산을 위해 개최됐습니다.
어식백세 수산물 페스티벌은 지금까지 보고 듣는 전시에서 탈피하여 각계각층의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다양한 체험 속에서 어식 문화의 가치를 새롭게 인식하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페스티벌의 주요 행사인 요리 경연대회는 일반 시민들 가운데 본선에 진출한 이십 팀이 보양음식, 성장음식 등 주제에 맞는 수산물 요리법을 경합하는 Easy Seafood와 영양사, 조리사 자격증 소지자가 단체 급식용 요리법을 경연하는 Kids Seafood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Easy Seafood 부문에는 현동용, 김영훈 팀이, Kids Seafood에는 최고호, 김수진 팀이 각각 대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앞으로 더 해산물, 우리나라 해산물에 관심을 가지고 더 열심히 더 좋은 레시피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식 양식이라고 해서 고기만 쓰지 않고 해산물로 했을 때 좀 많이 색다르고 이색적인 것 같아서 또 좋은 기회 있으면은 열심히 한번 더 생각해서 다시 한번 나오겠습니다.
일반인 참가자 여덟 개 팀은 수산물 요리와 갖가지 소품들을 활용해 주제에 맞는 요리와 분위기를 조성하는 식공간 연출 경연도 펼쳤습니다. 이와 함께 수협은 행사장을 찾은 관람객들에게 수산물 시식 행사와 수산물 대표 브랜드 바다의 찬 상품을 무료로 증정하고 할인하는 행사도 가졌습니다. 우리 수산물을 먹으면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뜻의 어식 백 세를 위해 수협은 국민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이번 이천십사 어식백세 페스티벌에서 선보인 우수한 수산물 요리와 식품들로 국민들이 우리 수산물을 더욱더 관심 갖고 즐길 수 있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어식백세 페스티벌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